위기는 항상 공존해요, 사실은 시장에서. 지금도 위기가 없는 게 아니에요. 이스라엘 전쟁 이슈도 있고 또 미국 부채 문제도 있어요, 사실. 그리고 한국 부채 문제도 있죠. 다 심각한 문제예요, 다. 중국은 뭐예요? 부동산 문제, 안보 문제 같이 엮여 있죠. 이런 것들이 좀 다 한꺼번에 엮여 있어요. 시장의 위기죠. 이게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스라엘 전쟁이 문제가 돼요. 전쟁이 심화돼서 야 너네 편 들지 마 하면서 뭐 이란이나 산유국들이 오일 가격을 올려버린다. 미국의 부채 문제 이거 알아보니까 심각하긴 한데 바이든 정부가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어요. 그래서 지금 세금을 못 걷고 있거든요, 미국이. 근데 세수를 아마 늘릴 것이에요. 이때 문제가 터질 수 있어요. 지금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뿌려서 결국 세금을 뿌렸으면 뭘로 충당해야 돼요? 다른 나라한테 삥 뜯어올 수도 있겠지만 세수를 늘리는 방법을 선택할 거거든요. 그럼 그때 아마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발생할 것 같아요. 한국 부동산 문제는 뭐예요? 금리 인상 한 번 하면 이제 투매 나온다는 거죠. 부동산 투매, 중견기업 파산으로 이어집니다. 대신에 나라에서 보호해 줄 겁니다. 대신에 충격은 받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산업 경쟁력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방어를 한번 해줄 것 같기도 합니다. 중국 부동산 문제가 좀 걸려요, 사실. 이게 좀 크거든요. 야, 중국이 버틸 수 있을까? 중국이 이게 계속 이 문제를 안고 갈 수 있을까? 나아질 수 있을까? 이런 게 조금 걸리긴 하거든요. 이게 극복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문제가 없으니까. 근데 지금까지 문제가 없는 걸로 봐서 제가 올해 말까지 보려고 했는데 얼마 전에도 뭐 파산 소식 나오고 문제가 없는 걸로 봐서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늘 있어요, 시장에는요. 웃긴 얘기가 주식이 대세 상승장까지 충분히 오르기 위해서 2년이란 시간이 필요해요. 2년이란 시간 동안 열심히 올리고 위기가 터지면 돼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하는 이 위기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이 3년 뒤에 터질 수도 있는 문제고 5년 뒤에 터질 수 있는 문제고 2년 뒤에 터질 수 있는 문제예요. 그 위기가 터지기 전 사이에 주식이 오르냐 마냐 이런 문제도 있는 거죠. 제 결론은 그래요. 이런 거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결론은. 왜? 걱정해봤자 알 수도 없어요. 걱정해서 달라질 것도 없고 오히려 투자 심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거든요. 그래서 그저 시장과 같이 가면 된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. 그저 시장과 같이 가라. 수급과 같이 가라. 그 결론을 내렸어요. 지금은 말씀드렸듯이 공매도 이슈가 좋잖아요. 이제 공매도만 안 쳐도 이제 우리가 그동안 문제로 계속 제기했던 게 이제 없는 거예요. 당분간은 아예 없어진 거 아니지만. 그럼 이제 시장이 할만한 거죠. 떨어져도 다시 금방 오르고 떨어질 것도 안 떨어지고 덜 떨어지고 이제 시장이 할만한 거예요. 그럼 당장은 이제 이거 왜 그런 거야 진짜. <laughs> 이거 11월 6일 날 이 상승 때문에 지금 흔들리는 건데 요것만 좀 시간이 좀 지나면 진정이 돼야 돼요. 지금 얼마 전에 그 하락에서부터의 그 여기서부터죠. 여기서부터 지금 한 달 지났나요? 이제 거의 진정될 때 됐어요. 11월 19일. 아직 열흘 정도 남았네. 그러니까 좀만 더 지나면 진정될 거예요, 시장이. 진정되면 이제 그제서야 자리를 찾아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매매를 하면 돼요.
이런 이슈들 문제 맞아요. 터질 것도 맞아요. 근데 언제 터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걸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게 제 결론이에요. 그저 높은 가격이면 사지 않으면 돼요. 근데 싼 가격이면 사면 되는 거예요. 지금은 주식들이 싼 가격입니다. 어쩌면요. 어쩌면 다시 안 올 가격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관점만 바꾸면 다양한 관점이 또 보이죠. 시장을 올리기 힘든 건 아니죠. 왜냐면 이걸 보세요. 이게 시장 올리기 힘들어서 한 방 이렇게 갔겠습니까? 시장은요, 이 분위기 한 방이면 바뀌어요. 그냥 세력들이 쏘면 끝나요. 그냥 안 쏘는 거예요. 명분이 있겠죠, 나름대로. 근데 그것도 그냥 손바닥 뒤집는 것처럼 분위기 확 바꿔버릴 수 있어요. 진짜 웃긴 게 뉴스와 언론입니다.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막 죽을 것 같이 막 위기감 느끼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공매도 금지라는 이슈가 딱 뜨니까 바로 이만큼 올라버리는. 그럼 그동안 전쟁 때문에 무서워하는 건 어떻게 된 거야? 달라진 게 있어요? 전쟁 뭐 바로 끝났나? 아니죠? 그러니까 이런 게 분위기 뒤집기예요. 그래서 시장을 올리기 힘들거나 어렵거나 이게 아니고 그 타이밍을 우리가 모를 뿐이지 그냥 얘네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쨌든 우리는 기다리는 입장인 거고 우리의 권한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올바른 투자 마인드입니다. 시황을 다 예측할 수 없어요. 시장을 막 다 예측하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